내가 물고기라면.
어프, 어프.
뿔뿔아, 몸에 힘을 빼야 해. 하지만 뿔뿔이는 긴장해서 여전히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갔어요. 아직 물이 무서웠거든요.
어프, 어프.
오늘도 뿔뿔이는 물에 뜨지 못했어요.
나도 수영 잘하고 싶은데.
마음처럼 되지 않아 뿔뿔이는 속상했어요. <laughs> 어프, 어프! <laughs> 뿔뿔아, 괜찮아? 말랑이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.
아니, 속상해. 나도 너처럼 수영을 잘하고 싶은데. <laughs>
뿔뿔이는 말랑이가 부러웠어요.
말랑아, 넌 물이 안 무서워?
응, 안 무서워. 물에 들어가면 물고기가 된 것 같거든.
우와.
말랑이의 말에 뿔뿔이는 물고기를 떠올렸어요. 지느러미가 뾰족뾰족 솟은 귀여운 물고기를요. 큰 바다를 용감하게 헤엄치는 씩씩한 물고기를요.
<laughs> 내가 물고기라면 물고기 친구들이 많겠지?
뿔뿔이는 빨간 물고기, 초록 물고기, 주황 물고기와 노는 상상을 했어요. 상상만으로도 재미있었죠.
<laughs> 내가 물고기라면 큰 파도도 끄떡 없겠지?
뿔뿔이는 물살을 헤치며 바다를 누비는 상상을 했어요. 상상만으로도 뿌듯했죠.
흐짜! <laughs> 내가 물고기라면 맛난 해초도 마음껏 먹겠지.
뿔뿔이는 하늘하늘 해초를 냠냠 맛보는 상상을 했어요. 상상만으로도 배가 불렀죠.
<laughs> 내가 물고기라면 사나운 상어도 물리칠 수 있겠지?
뿔뿔이는 이빨이 날카로운 상어와 용감하게 싸우는 상상을 했어요. 상상만으로도 신이 났어요.
으이.
저 녀석 세군. 물고기가 된 상상을 하니 뿔뿔이는 물이 좋아졌어요. 물에서 친구들과 놀 생각을 하니 가슴이 두근두근했죠. 뿔뿔이는 더 이상 물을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.
자,
뿔뿔아, 어서 와.
응, 이제 물이 안 무서워. <laughs>